2편으로 됐어요.
목욕시장 찾아봤더니 목욕시장 없어.
충전을 할 때 막 꺼져가지고.
건물 하나 사가지고 뭐 어딘 줄 알고 지금 가는 거야?
왜 충전하는 거죠? 몰라요. 이기기기 해야 되잖아.
가보라, 야, 먹을 거 찾아?
아, 그래가지고
무조건 있어. 몇 층이야?
2층.
꺼졌습니다. 와이파이가 안 돼요.
내가 봤는데 여봉이가 다 알아?
현지도 아니야, 그런 거? 어디도 알아.
아니, 가는 여기저기 돌리라고 까먹었어.
아, 그때 사우나 가려고 했더니 사우나들이 안 좋아. 주차도 안 되고 일요일날 시설이
10분 걸린대요.
응? 사우나가 일요일에 면 어때?
그리고 시설이 안 좋대. 아, 나 머리, 진짜 머리 빵꾸 잤는데? 나 머리 이상해?
아, 이, 고, 이, 아, 이, 도, 시, 아, 으, 아, 두, 레, 미, 아, 도, 라, 시, 도, 미, 소, 시, 레, 파, 라, 도, 레, 파, 라, 시, 도, 레, 파, 라, 도.
조기축구 하다 조기축구 여보? 하면 되지.
봐봐, 놀이터에 누구 있나?
놀이터에 아무도
아무도 없네.
사람 한 명도 없어. 그렇다는 두 명 있다.
아무도 없습니다. 중아리 놀이 싶으면 중아리 놀이터에 오세요.
얘들아, 너네 여기 교회 다닐래?
예?
어?
예?
어?
예?
전에 여기서 놀았던 거 기억 안 나? 바이킹이랑 막, 와.
여기 교회 갈까 여기도?
저 보고 싶으면
엄마 교회?
아니면 이게 교회?
저 팬이면
이 얘기지, 이 얘기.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얘기야 교회.
구독 취소하지 말고.
교회는 술 먹고 그런 사람도 없어 여보.
아, 10분
많아.
여봉이처럼.
걸린대요. 10분.
어?
스튜디오, 바닐라 스튜디오.
들어가? 진작 해야지 짜식아.
나온다, 나온다.
아, 얘 왜 나와?
좀 조용히.
이토끼 얘기한 거였어 여보?
짜리, 4, 3, 1, 2, 3.
일단 주자.
아, 거의 다 왔대요.
여보, 얘!
아, 보고 있어 여보.
아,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이제 아유, 이제 잘한다 이거지 이제? 응? 차 좀 탄다 이거지? 어? 뭐 유튜버라도 될 거야 최시우?
가면 먹어.
어떡해. 거의 다 고양이 카페 다
많잖아?
엄마 얼마나 걸려요?
왔어요.
근데 이제?
다 왔대요.
아, 주차를 어디다 하지?
거의 다 왔대요.
아.
상호 오고
하늘을 보세요.
아우.
차 있거든? 안 먹는다고 다 주는 거야.
엄마 무슨 얘기 하겠죠? 문 좀 닫아. 자, 무슨 얘기 한다고 문을 지금 닫았습니다.
시우 의자만 지금 앞으로 당겨져 있어.
여기 다 열 수도 있고 다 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 지금 이게 왔다니까, 이게.
이렇게 닫으면 무서운 누나가 있습니다.
아, 팔목 나와서, 아.
야! <laughs> 자, 지금 엄청 깜깜하거든요. 우리 화면에서는 밝고 못생겼고.
야!
자, 이건 무게예요. 이건 이렇게 잠그는 겁니다.
아, 오.
아까 전에 이 의자가 저한테 우 해가지고
와, 봐봐.
일단 이제 선택을 하겠습니다. 누나 먼저 하시죠.
아니, 전에 갔었던 봐.
어느 한 소년이 길을 걷고 있었어.
아, 나 그냥.
아, 빨리 와.
아, 내가 하는 게 나아.
여기서 한다는 거 아니야?
또각또각 소리가 또 들려.
뭘.
그래가지고 누구세요?
완전 무서운 거야, 거기.
뭐야?
위생병원도
가지마! 자, 어느 한 소녀가 걸어가고 있었는데 떨어졌는데 옥상에서.
있잖아.
근데 그 소녀가 또 왔는데 또 떨어졌는데 또 왔는데 또 떨어졌는데 또 왔는데 또 떨어졌는데 귀신이 잡아가지고
얘들아, 이제 다 왔대.
다 왔어요!
누나를 그냥 찢어버렸어요.
아, 주차 아, 너무 갈까?
야,
<laughs> 나왔대요.
여기 아니야.
이거 고양이랑 같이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어디였더라?
차고 차고 차고.
무슨 양양 카페인데, 양양?
양양이?
자, 오면은
어? 뭐야?
왜?
사진 한 번 찍고 구독하겠습니다.
여기 주차 가능한 지역인가 본데?
왜? 사진 한 번 찍고 구독한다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야?
아니, 이렇게 구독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 어딘데?
제발요. 저 댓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여기 어디야?
누나 빼고.
누나 빼고 다 안 받아봤어요.
놀이공원 들어갈까 그냥?
아니, 친구들도 댓글을 안 달아!
여기, 어?
근데 쇼츠에서 한번 다시.
여기 이런 건물인데, 이건 이 건물인데?
아니, 친구들이라도 댓글을
다 왔다며!
양양 있다, 여기.
달아줘야지. 아니,
여기다! 꽁냥꽁냥.
오, 다 왔대요.
못 올라가.
나왔대요.
저쪽으로 가야 돼.
여러분들 보이세요? 꽁냥꽁냥 고양이
꽁냥꽁냥.
꽁냥꽁냥, 여기 꽁냥꽁냥 고양이가 있어요.
바로 그게 고양이.
고양이. 아, 맞다.
주차장 아니야, 여기.
뭐야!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아, 방울 냄새나.
일단 여기 내려줄게.
저기 전자담배 밑에다가 세우면 안 되나?
안녕하세요.
여기 내려.
오늘은 고양이 카페를 갈 건데요. 아까 찍은 게 다 이상해져가지고 다시
아니다, 잠깐 기다려봐. 아, 여기
2편이에요?
했어요.
주차장이 아니잖아.
아니요, 2편 아니고요. 그냥
길이잖아, 길.
같이 찍어요. 사랑해 설아시우TV가 있습니다, 오늘. 맨날 같이 찍죠. 자, 우리 남배 아닙니다.
네, 오늘 사랑해 친구예요, 친구.
여기 쟁반도 아니야?
동생!
뭐?
좀 그렇지 않아?
<laughs> 누나.
사실 남매요.
잠깐 오늘 넘어야 되나?
야.
어, 여기.
돌아와야
들키면 안 돼.
너 이미 영상 쇼츠에 우리 사랑해 설아시우TV 따라한 거예요.
차를 돌려야 되는데 돌릴 수가 없네.
아프다세요. 우리 사실 남매요. 이렇게 써서.
아니, 그거는 좋아요가 많이 나가야지.
이쪽으로 돌까 돌려야 되나? 어, 뭐야? 돌릴 데가 없어.
악플 다세요래. 진짜 악플을 달으면 안 되니까 서플 다세요!
여기
이러면 되겠다.
껌이잖아.
이거 내 유행어로 할 거야. 서플.
여러분들 악플 달아주시지 말라고!
음식점이니 혹시 뒤에?
진짜로 악플 달지 마세요. 누나 지금 누가 악플 달아가지고 지금 엄청
아, 일단 내려줄게. 여기 있어.
아, 그래서
속상해요.
뭐가 여기야?
누가 접어라 이랬는데 말을 타는 사람이 막
음식점이잖아.
봐봐.
아, 그리고 다른
그래가지고 또 그 사람
아, 우리
사람들.
신고하려고 했는데 진짜 완전 뿌슈빠슈!
남의 집에다 막 대냐 차를?
그 사람 엄청 악플 다는 사람 누나한테 엄청 많았어요.
문 열었지. 문 열었어?
안 열었지.
영.
차가워지나요 했는데 너무
너 누구 찍고 있어? 아니, 누나 찍고
어.
아니.
있구나.
내려, 너네. 내려. 그러니까 내려서 여기 앞에 있으라고, 옆에.
드디어 고양이 카페 도착했어요.
사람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다 올라와 계시면 또 우리 싸우는.
응.
내려, 얘들아.
내리십시오.
시우야 내려.
예.
여기 충전기.
짜라라라.
자, 내릴 때는.
네.
뭐야, 끊었다 머리.
<laughs> 그렇다요.
돌돌 설아야, 돌돌 말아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설아야, 충전기 돌돌 말아서.
엄마 얼굴 공개하면 안 돼.
영상을 예쁜 핑계 몇 번 쓴 고양이 카페 다 와서 찍었습니다.
엄마
얘들, 시우야, 일로 일로 일로.
자, 이제 고양이 카페를 가볼 건데요.
아리아나 trees come true.
자, 고양이 카페를 가면 구독을 눌러야 되는데 이미 가가지고 구독을 눌러야 돼요. 무한명 있죠? 무한명 구독 눌러야 돼. <laughs>
나를 지켜줄 거야.
안 누르면 나 진짜 울 거야.
제시우가 방치는 거.
안 누르면 진짜 울 거예요. 울 거.
바람 에이스의 말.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요. 우린 지금 가야 돼.
데이지다. 카페 타.
돼지고. 네.
어디로 가지?
빨리 가야 되나?
눈부셔요. 약간 위로 영상 찍을 때 진짜 힘들어. 편이나 뭐 이기 기계가 끊겼거든요. 하다가 끊겨가지고 2편이 아니라 그냥 다시 찍는 거예요. 그 사랑해요 설아시우TV. 이거 추워. 추워요. 저 팔아졌죠? 고양이 카페 가려고 좀 힘들었어. 집에서 아빠랑 못 도착하기 안 잘했어. 고양이 카페를 다 왔어요. 아, 내 팔. 아, 뛰어갔는데 팔이
문을 닫았습니다.
쳐서 너무 아파요. 자, 엘리베이터에 탔거든요, 지금.
냥냥이들이 얼마나 저를 좋아할지.
저는 그 양양이 모자가 있거든요. 저는 양양이 모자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소리 엄청 좋아.
구독.